안녕하세요. 오늘은 제40장 호수의 밤 후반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가 분부하신 대로 즉시로 출범하지 아니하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저들에게 오실 것을 바라보면서 얼마 동안 기다렸다. 그러나 벌써 암흑이 드리운 것을 보고 그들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를 저희의 구주로 시인한 이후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불만스러운 마음으로 예수를 뒤에 두고 갔다. 불신이 그들의 정신과 마음을 점령하고 있었다. 명예욕이 그들의 눈을 멀게 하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미움을 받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으므로 저희가 예수께서 받으셔야 마땅하다고 생각되는 것만큼 높임을 받는 것을 보기를 몹시 원하였다. 능력 있는 이적을 행하실 수 있는 선생과 함께 있으면서 속이는 자들이라는 비방을 받는 것을 제자들로서는 견디기 어려운 시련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왕으로서 당신의 권위를 주장하지 않으실 것인가? 이와 같은 능력을 가지신 분께서 자신의 진정한 신분을 나타내심으로써 왜 그들이 가는 길을 좀 더 수월하게 하지 않으셨는가? 왜 그는 침례 요한을 참혹한 죽음에서 건지지 않으셨던가? 이와 같이 억측하다가 마침내 제자들은 심한 영적 흑암 속에 빠지게 되었다. 제자들은 그날 그리스도의 기이하신 행적을 목도하였다. 마치 하늘이 땅에 내려온 듯한 느낌이었다. 그 귀하고 영광스러운 날에 대한 기억이 그들을 믿음과 소망으로 가득 차게 했어야 했다. 만일 그들이 마음에 가득한 이 일에 대하여 피차에 이야기하였더라면 결코 시험에 빠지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실망이 그들의 생각을 사로잡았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은 유의되지 않았다. 이때는 제자들이 큰 축복을 받은 시기였으나 그들은 축복받은 것을 다 잊어버렸다. 그들은 요동하는 물 가운데 빠져 있었다. 제자들의 생각은 격동하고 분별력이 없었으므로 주께서는 그들의 심령을 괴롭게 하고 그들의 마음을 차지할 다른 어떤 것을 그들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스스로 무거운 부담과 근심을 자초할 때에는 때때로 이렇게 하신다. 제자들은 근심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다. 이미 위험은 급히 접근해 오고 있었다.
격렬한 태풍이 갑자기 제자들을 엄습하였으나 그들은 그 태풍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것은 갑작스런 기상의 변화였다. 왜냐하면 그날은 매우 청명하였기 때문이었다. 강풍이 그들을 때릴 때 그들은 겁에 질렸다. 그들은 불만도 불신도 안타까움도 다 잊어버렸다. 각 사람은 모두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하려고 힘썼다. 보통 일기라면 불과 몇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였다. 그러나 제자들은 밤 사경까지 그들은 힘써 노를 저었다. 그러나 지쳐버린 지금 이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노젓기를 단념하고 말았다. 저들은 폭풍과 암흑의 바다 가운데서 속수무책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또 저들은 선생이 함께 계셨으면 하고 갈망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잊지 않으셨다. 감찰하시는 자 예수께서는 해안에서 겁에 질려 태풍과 싸우고 있는 그들을 보셨다. 예수께서는 일순간도 당신의 제자들을 잊지 않으셨다. 예수의 눈은 깊은 우수를 띠시고 폭풍에 시달리는 귀한 짐을 실은 배를 쫓으셨으니 이는 이 사람들이 세상의 빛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다. 어머니가 부드러운 사랑으로 그의 자녀를 보살피는 것처럼 긍휼이 많으신 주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지켜보셨다. 그들의 마음이 진정되고 거룩하지 못한 야심이 가라앉고 겸손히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렸을 때 그들은 구조를 받았다. 이제는 죽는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에 한 줄기의 빛이 물 위로 그들에게 다가오는 신비한 한 모습을 드러내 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예수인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들은 원수로 생각하였다. 공포가 그들을 억눌렀다. 쇳덩이처럼 단단한 근육의 힘으로 노를 잡았던 손이 풀렸다. 배는 파도가 치는 대로 흔들렸다. 그들은 그것이 저희의 죽음을 예시하는 유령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들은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다. 예수께서는 마치 그들을 지나쳐 버릴 듯이 앞으로 지나가셨다. 그러나 그들은 제자들은 예수신 줄을 알고 구해주기를 간구하면서 소리질렀다. 그들의 사랑하는 주께서는 돌아서시고 그의 음성이 저희의 공포를 가라앉혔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들이 이 기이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자마자 베드로는 거의 정신을 잃다시피 기뻐하였다. 아직도 믿기 어렵다는 듯이 그는 소리 지르기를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었다. 베드로는 예수를 바라보면서 안심하고 걸어갔다. 그러나 자만하는 마음이 생겨 배 위에 있는 자기 동료들을 잠시 뒤돌아보고 그는 그의 눈을 예수에게서 돌이키게 되었다. 바람이 맹렬히 불어닥쳤다. 파도가 높이 솟아 베드로와 예수 사이로 직접 밀쳐왔다. 베드로는 겁이 났다. 잠깐 동안 그리스도가 베드로의 시야에서 보이지 않게 되자 그의 믿음은 무너졌다. 그는 빠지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물결이 그를 삼키려 할 때에 베드로는 그의 눈을 성난 물결에서 돌이켜 위를 쳐다보고 예수께 고정시키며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다. 예수께서 즉시 내민 손을 붙잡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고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구주의 손을 잡고 나란히 걸어서 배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제 굴복하여 말이 없었다. 그는 동료들에게 자랑할 이유가 없었으니 이는 불신과 자구심으로 말미암아 자칫하면 그의 목숨을 잃을 뻔하였기 때문이었다. 눈을 예수에게서 돌이켰을 때에 그의 발디딤은 허물어지고 파도 속으로 빠져들어갔던 것이다. 곤경이 닥쳐올 때 베드로와 같이 될 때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가. 우리는 우리의 눈을 구주께 고정시키는 대신에 파도를 쳐다본다. 우리의 발걸음은 미끄러지고 교만한 물결은 영혼을 뒤덮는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당신께 오라고 명령하시고 그를 죽도록 버려두지 않으셨다. 예수께서 당신을 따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그 후에 우리를 버리시기 위해서가 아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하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품성을 아셨다. 그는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격심한 시험을 당할 것인지를 아셨다. 바다에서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하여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그의 연약함을 보이시기를 원하셨다. 곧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써만 그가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셨다. 시험의 폭풍 가운데서 베드로는 자신을 전혀 믿지 아니하고 구주께 의지할 때에만 안전하게 행할 수 있었다. 베드로가 약했던 것은 자신을 강하다고 생각한 바로 그 점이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연약함을 식별할 때까지는 그리스도께 의지할 필요를 깨달을 수가 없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당신의 자녀들을 교훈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일상생활의 환경을 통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섭리가 그들에게 지정하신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들이 맡은 부분을 행하도록 준비시키고 계신다. 인생의 위기에서 승패를 결정짓는 것은 매일의 시험에 대한 승부에 달려있다. 하나님께 끊임없이 의지할 필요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시험에 지고 말 것이다. 우리는 지금은 우리의 발이 안전하여 결코 요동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할지 모른다. 그러나 사단은 유전적이거나 개발된 품성의 특성을 이용하여 자신의 필요나 결함에 눈이 멀도록 계획하고 있다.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확고부동하게 예수를 바라봄으로써만 우리는 안전하게 행할 수 있다. 나 스스로 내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런 폭풍에 닥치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라고 연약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 안에 들어가시자마자 바람은 멈추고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공포의 밤은 가고 먼동이 트기 시작하였다. 제자들과 또한 배에 탔던 다른 사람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의 발 앞에 부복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말하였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복습과 나눔의 시간 스스로 오늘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갈릴리를 배로 건너던 제자들이 흑암에 빠져 풍랑을 겪게 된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바다를 그날은 아주 청명한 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무 이유 없이 또 잘 건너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흑암과 풍랑을 겪게 됐는데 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보면은 오병이어 사건 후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왕으로 그들이 추대했습니다. 근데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다 제지하시면서 오히려 그들을 무리들을 흩었어요. 그래서 그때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왜 그러실까 하는 예수님에 대한 불신을 가졌어요. 그들의 명예요. 왕이 돼서 그들이 개국공신이죠. 개국공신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명예욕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사라지는 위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억측을 하다가 그런 흑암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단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그들이 하는 불평과 불신의 말을 다 들었기 때문에 풍랑을 일으켜서 그들이 위험에 처하도록 이렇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감사하는 대신에 또 자꾸 불신, 불평의 말을 내뱉고 또 자꾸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들을 억측하다 보면 우리도 이런 흑암에 빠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물에 빠지게 된 원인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갔을 때는 베드로도 인간이었지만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자만하는 생각이 생겨서 예수님으로부터 눈을 돌려서 다른 동료들을 봤을 때 그는 빠지게 됐습니다. 우리도 어떤 선줄로 생각할 때가 가장 위험한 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던 눈을 딱 돌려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렇게 위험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받은 말씀, 감명받은 말씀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저는 베드로가 약하였던 것은 자신을 강하다고 생각한 바로 그 점이었다. 저도 이만하면 됐지라고 생각할 때 그때 딱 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가 자신의 연약함을 식별할 때까지는 그리스도께 의지할 필요를 깨달을 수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내가 연약할 때, 일이 잘 안 될 때 바로 그때야말로 예수님을 의지할 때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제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예수님께 딱 무릎 꿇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즉시 예수님께서는 주님 도와주세요 하는 그 즉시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귀하고 영광스러운 날에 대한 기억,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그 물고기 5마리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 이상을 먹이셨던 그 기억을 우리가 통해서 믿음과 소망으로 가득 차게 했어야 했다. 그러니까 그 사건을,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와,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채워주시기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에 충만해. 아, 그러니 우리는 믿음으로 일어서야 돼 하면서 자꾸 감사의 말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시험에 빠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혹시 여러 가지 또 의심의 말, 또 불신의 생각 떠오를 때에 눈을 돌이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시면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개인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육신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힘이 없는 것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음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오히려 연약하고 또 힘들 때에 그때야말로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늘 감사 찬양함으로 사단의 시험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늘 주님께 눈을 고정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할 그때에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 주님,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또 우리 몸이 점점 쇠약해질 때에 주님, 그 자리에 함께 계시고 우리를 구원의 팔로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 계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께 부르짖음으로 주님께로부터 구원함을 받는, 주님의 능력으로 구원함을 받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이끌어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